평화로운 낭만주의자 INFP, 구구절절 프로 다정러 ENFP, 방구석 철학러 INFJ, 배려와 헌신의 아이콘 ENFJ. 주변에 인프피, 엔프피, 인프제, 엔프제 유형이 있다고 하시면 이들은 어떤 연애를 하는 사람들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실제로도 문의가 많은데 사실 엠비티아이로 연애를 진단을 하기엔 좀 부정확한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제 엠비티아이 연애 분석 영상들 보시면서 막 소름 돋는다, 용하다, 그러니까 좀 더 만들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이 네 유형에 대한 연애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인프피, 엔프피, 인프제, 엔프제 요 유형들의 공통점은요, N이랑 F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N은 직관, 그리고 F는 감정을 나타내죠. 손에 잡히는 거, 팩트에 기반한 거, 이런 거보다는 관념적인 거, 의미적인 거, 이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하시고 이제 뭔가를 봤을 때 이걸 막 분석을 하거나 객관적으로 보거나 이제 그러기보다는 공감과 사람에 대한 애정 이런 걸 가지고 보려고 하는 분들이에요. 이 네 유형의 분들을 의미 추구자 유형이라고 합쳐서 부를게요. 이 의미 추구자 유형분들 같은 경우는 이상적인 걸 추구를 해요. 연애나 삶에 대한 가치관 이런 것도 굉장히 낭만적인 분들이고 무엇을 보든 숨겨진 의미 이런 걸 찾아내시는 분들이에요. 친밀감을 굉장히 중시하고 이제 상상력도 되게 풍부하시고 그리고 개인의 성장 이런 걸 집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방금 앞서 말씀드린 이런 모습들이 연애적으로 나타난다고 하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상대가 이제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면 이거를 그 자체로 보기보다는 해석을 하게 되고요. 내가 호감이 있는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오늘따라 미소가 너무 예뻐요. 의미 추구자분들은 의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미소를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미소가 예쁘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저렇게 미소가 오늘따라 예쁠까? 나를 보더니 웃은 것 같은데 이 사람도 사실 나한테 관심이 있나? 나한테 사랑에 빠졌나? 이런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한편으로 상대가 한 시간 동안 답이 없어요. 우리가 연인인데 한 시간 동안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날 안 사랑하나? 이런 해석을 하는 거죠. 팩트는 그냥 한 시간 동안 답이 없다, 이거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항상 뭘 보든지 간에 숨겨진 의미를 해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 사랑한다면 내가 아무런 이유도 모른 채 이렇게 기다리도록 두지 않을 테니까 한 시간 동안 답이 없다라는 거는 이젠 예전만큼 날 사랑하지 않는다거나 다른 사람이나 다른 어떤 것이 나보다 중요하다는 뜻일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아마 의미 추구자 유형분들 같은 경우는 공감을 하시겠지만 아닌 분들은 어떻게 저렇게 생각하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서로 관점, 가치관 이런 게 다른 거니까 그래, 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의미추구자 유형분들 같은 경우는 사랑에 대해서도 의미를 진짜 많이 부여를 하시거든요. 사랑은 진짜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로맨틱하고 아름다운 감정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들 또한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의 장점만을 보려고 노력을 하고 항상 헌신을 하고 상대를 일 순위로 대해주게 돼요. 그 사람과 나의 교감, 매 순간 서로 느끼는 감정을 공유를 하고 이런 거에 굉장히 의미를 많이 부여를 하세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니까 상대도 좀 이렇게 느껴주기를 바라는데 어떻게 보면 연애에 있어서 굉장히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인 거잖아요. 사람들은 노력을 아무 대가 없이 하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상심리도 꽤 가지는 유형이에요. 이런 면에서 인프피, 엔프피, 인프제, 엔프제 이분들의 연애 특징 조금씩만 좀 짚어드릴게요. 특히 인프피 분들은 싫은 말 이렇게 잘 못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미용실에서 머리를 했어요. 근데 마음에 안 든다고 해도 괜찮아요. 이게 웃으면서 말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이분들 입장에서는 팩트보다 중요한 거는 상대의 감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연애를 할 때 상대를 되게 이상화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상적이다, 위대하다 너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나의 삶은 좀 이 사람을 위해서 쓴다라는 생각으로 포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이제 상대에 대한 기대가 큰 만큼 환상이 깨졌을 때 타격도 크게 입는 분들이에요. 엔프피 분들은 남자들이 진짜 이상적인 여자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유형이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엔프피 분들도 그렇고 오늘 다룰 유형은 아니지만 에프제 분들이 남자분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여자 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엔프피 분들은 진짜 매력이 있는 게 얼마 전에 채원쌤이 엔프피 유형으로 저랑 같이 출연했었잖아요. 진짜 생글생글하고 다정하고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엔프피 남자분들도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다고 해요. 진짜 이렇게 모든 걸 함께하고 싶어하고 되게 배려심도 뛰어나고 그런 분들이지만 의외로 이제 결혼에는 좀 마음을 안 내켜하는 비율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엔프피 분들도 그렇고 에티비랑 에프피 요 분들이 연애는 좋다, 근데 결혼은 잘 모르겠다 이런 입장인 분들이 꽤 있는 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엔프피 분들도 솔직함을 무기 삼아서 막 다른 사람들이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데 고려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진짜 싫어한다고 해요. 반면에 이제 칭찬 잘해주고 리액션 잘해주고 특별 대우해주고 소소하게 되게 잘 챙겨주고 요러면 이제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하고요. 또 인프제 분들은 굉장히 철학적인 고민을 많이 해요. 나는 누구인가? 여긴 어딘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책이나 인문학 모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감수성이 풍부한데 많은 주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좀 그냥 쉽게 얘기를 할 만한 주제, 그냥 누구나 쉽게 하는 표현 이런 것도 되게 예민할 수 있어요. 그런 표현이나 그런 주제가 특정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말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입장인 거예요. 그리고 시, 명언 이런 되게 좋은 글귀들 있잖아요. 이런 거 있는 거 되게 좋아하시고 모아요. 막 수집을 해요. 엔프제분들의 헌신은 진짜 특징적인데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고민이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본인 잠을 막 줄여서라도 이제 그 사람이랑 같이 있어주려고 하거나 혹은 최대한 다독여주려고 애쓰시는 분들이에요. 감동도 잘 받는 한편 사소한 거에도 의미 부여를 막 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혼자 상처도 잘 받고 갈등 상황이다 그러면은 자책도 좀 심하게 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에요. 그리고 연애에 있어서는 특히 서로에 대해서 좀 속속들이 알아가는 이런 좀 다정한 대화, 이런 게 엔프제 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 유형들 다른 것 같으면서도 되게 비슷한 부분들 많이 보이시죠? 백 퍼센트 들어맞진 않겠지만 의미추구자 유형분들의 좀 이러한 성향은 애착유형상 불안형에 해당하시는 분들과 좀 많이 닮아 있어요. 엠비티아이를 찾아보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상대의 연애 성향, 연애 심리 이런 걸 좀 짚어내기 위해서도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좀 연애적인 그런 어떤 성향이나 성격, 심리 뭐 이런 거를 분석을 하려면은 사실 엠비티아이보다는 애착유형이 좀 더 정확하기는 해요. 실제로 이제 상담 현장에서는 저희가 엠비티아이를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애착 유형이라든지 열한 가지 대표 유형 그리고 페르소나 분석 기법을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해드리거든요. 인프피, 엔프피, 인프제, 엔프제 요 네 가지 유형에 속한다고 하시면은 보통 불안형 기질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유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우선은 불안형은 좀 어떤 유형인지 간단히 살펴볼게요. 좀 자세한 내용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올려드렸었거든요. 불안형 연애와 이별 팩트체크 영상으로 한번 찾아서 보시기를 바라고, 그럼 볼까요? 첫 번째, 삶에서 연애가 제일 중요하고 연애에 문제가 생기면 삶이 무너진다. 두 번째, 진짜 사랑한다면 이라는 가정을 하고 상대가 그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경우 크게 서운해한다. 세 번째, 연인과 최대한 많은 시간을 함께 하고 싶고 서로의 감정과 경험을 실시간으로 주고받고 싶다. 네 번째, 보통 연락 문제가 있는 커플이 있으면 나만 기다리는 사람이냐 이렇게 서운해하는 사람이 불안형이다. 다섯 번째, 아픈 연애 이후에는 되도록 연애를 잘 안 하려고 한다. 여섯 번째, 버림받는 것이 제일 싫다. 버림받지 않기 위해 먼저 버리기도 한다. 일곱 번째, 솔직히 본인이 집착이고 구질구질하다는 점을 속으로 인정을 한다. 이런 불안형 분들이랑 내가 연인으로서 잘 지내는 방법은요. 우선 첫 번째, 되도록 서운할 일을 만들지 않는다. 두 번째, 서운하게 만들었다고 하면 바로 인정하고 사과하고 다친 마음을 어루만져준다. 세 번째, 불안하게 만들지 말고 확신을 준다. 네 번째, 연락이나 데이트를 자주 하지 못하더라도 늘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을 전달한다. 다섯 번째, 상처를 잘 받기 때문에 말을 예쁘게 해준다. 어떠신가요? 애착유형, 불안형 분들 특징, 그리고 엠비티아이에서 N이랑 F가 들어가는 의미추구자 유형분들, 이렇게 봤을 때 좀 비슷한 부분들이 보이시나요? 의외로 이제 인프피인데도 불안형이 아니라 회피형이거나 이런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도 이제 성향상 의미추구자 유형 분들 가운데 아마 불안형 기질이 있는 분들이 제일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앞에서 이제 정리해드린 불안형 특징, 그리고 불안형과 잘 지내는 법, 요것들이 이제 불안형 분들의 특성이라는 거는 다른 유형들은 이런 생각을 안 한다라는 의미이긴 하거든요. 불안형이신 분들은 제가 지금 한 이야기가 되게 놀랄만한 일일 수 있어요. 사람이 다 이렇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정반대로 사고하시는 분들을 애착유형에서는 회피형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애착유형이 회피형만 있는 것도 아니고 불안형은 하나의 유형인 거예요. 다음번에는 회피형일 가능성이 높은 엠비티아이 분들 어떤 유형인지 정리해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저는 댓글을 진짜 좋아해요. 공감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반응을 많이 해주실수록 제가 신이 나서 엠비티아이 콘텐츠를 올리겠죠? 공감 가셨던 부분 혹은 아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좀 난 다른 부분을 알고 있다, 이런 좀 제보하실 내용들, 이런 거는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제가 꼭 읽어보고 다음 엠비티아이 콘텐츠도 참고를 하겠습니다. 쭉 보시면서 아 내가 이래서 이별을 했구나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질문 되게 많이 주시더라고요. 재회 가능성이 있겠냐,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의논은 여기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도 보이시죠? 이쪽에다가 상황 적어주시면은 찬찬히 보고 같이 의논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연애회사 대표 상담사로서 다양한 연애와 결혼, 이별, 재회 상황에서의 여러분의 대처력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